네, 십팔 번 문제 풀겠습니다. 직선 A와 B가 평행하고요. 에이비와 씨디가 평행하고요. 이렇게 꺾인 점이 이렇게 내려가죠. 그랬을 때 여기가 이십삼 도고요. 여기가 X고요. 여기가 오십이 도고 여기가 Y입니다. 다, 다 안 썼습니다. 이게 꺾인 점에서는 이제 이게 이거랑 비교하면서 그리겠습니다. 이렇게 평행하게 긋고 그었습니다. 이십삼 도니까 여기 이십삼 도겠지요. 그런데 여기가 지금 파랑부터 파랑까지가 X인 거 보이시죠? 그러니까 요쪽 각은 네, 엑스 마이너스 이십삼 도 쓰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파랑부터 파랑이 오십이 도인데요. 역시 이렇게 엇각이가 Y니까 이번에 올라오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가 파랑부터 파랑까지가 오십이 도였는데 Y를 빼니까 이쪽 각은 오십이 마이너스 Y가 되겠네요. 그랬을 때 이제 보실 곳은 어디냐면 이렇게 엇각이 되겠죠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십삼이 각 엑스 마이너스 이십삼 도가 오십이 도 더 마이너스 각 Y랑 같은 상황이 됐죠. 아이고, 돈 안 쓰고요. 근데 물어보는 건 각 X 더하기 Y를 물어봤으니까 각 X 더하기 각 Y는 오십이 도 더하기 이십삼 도라서요. 칠십오 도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 이제 요 앞에 십칠 번 문제도 뭐 그렇게 풀었, 풀어드렸는데요. 요렇게 꺾어서 내렸을 때 여기, 여기만 쓰시고 저는 여기를 따로 계산했었습니다. 이렇게 주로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좀 문제가 편하게 풀릴 때가 많아요. 여긴 역할은 다 했기 때문에 오십이 도를 건드리지 않고요. Y가 올라오면 좋죠. 그래서 Y가 올라와서 이쪽에 오십이 도니까 오십이 마이너스 Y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엇각의 크기가 같다. 혹은 동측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다. 뭐 이런 개념을 이용해서 푸시면 좋고요. 이 문제는 이제 올라왔을 때 마지막에 붙은 얘네 둘이 엇각이기 때문에 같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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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고 이렇게 해서 대진표 붙듯이 붙어가지고 마지막에 둘이 비교하는 것처럼 대결하듯이 그렇게 하시면 푸시, 푸시면 좀 더 그림이 좀 생생하게 다가올 거예요. 네, 답은 아, 칠십오 도라고 적겠습니다.